오늘 자신이 없는데 이단을 물리치랍니다. 이단을 물리쳐라. 우리 먼저 영상을 또 봐야 되는, 열심히 밤새 막 고생해서 만들었는데 안 보면 또 안 될 것 같고, 어제 그 야유의 영상 빨리 한번 틀어주세요. 네, 예, 우리 수고하신 우리 방송팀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다. 잘 나온 사진만 뽑아서 예, 나눠드리십시오. 여러분, 이단의 경계, 우리 총회 이단 경계 주일도 있습니다. 오늘 이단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많아요. 그런데 10분 안에 짤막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 대표적인 이단, 대표적인 이단이라는 것은 가장 이렇게 드러나고 그리고 가장 교회에 많은 피해를 주고 있고 그리고 교회 성도들을 가장 미혹해서 이렇게 미혹하는 그런 이단들을 말합니다. 첫째가 구원파죠. 구원파 이단 여러분 잘 알죠. 구원파는 뭐가 잘못됐냐면, 한번 내가 예수 믿고 죄 사함을 받으면 다시는 회개할 필요도 없고 다시는 죄를 사해 달라고 기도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그런 이단입니다. 잘못됐죠. 그래서 이 구원파들은 주기도문을 안 해요. 주기도문을. 세상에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부정하는 거예요. 왜 주기도문 안 하냐 그랬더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것 때문에 안 한다는 거예요. 예?
나는 예수 믿음 다, 그러니까 마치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잘못 이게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이죠. 죄사함에 대해서 잘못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크게 구원파 교회가 있고요. 구원파 교회는 또 계열이 세 계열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띄워주시면 박옥수 계열이 있고, 박옥수 계열은 박옥수 목사라는 사람이 이제 죄사함의 비밀이라는 세미나를 주기적으로 열면서 아마 목포는 그런 시내버스의 그런 포스터를 제가 보지 못했는데 광주는 시내버스마다 박옥수 세미나, 이렇게 광고를 하고 다니면서 김대중 컨벤션 센터를 빌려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세미나를 합니다. 예. 그리고 자기들이 무슨 국제 그런 단체처럼 막 이제 애국 대학생들 막 불러다가 공연시키고, 그래서 그런데 대학생들이 혹하고 미혹돼서 빠지게 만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기쁜 소식 선교회라는 곳 아시죠? 오늘 여기 연동 고개 넘어가다 보면 명도복지관 옆에 있는 기쁜 소식 선교회가 구원파 교회입니다, 여러분. 구원파 교회예요. 그 다음 이요한 계열이 있습니다. 이요한 계열은 이제 이요한이라는 사람, 이제 이분도 뭐 이제 그 구원파가 원래 뿌리는 통일교예요. 다 통일교에서 공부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가지쳐서 나온 건데, 이요한이라는 이 분이 이제 만든 것인데, 이 여러분 우리 목포는 이렇게 이요한 계열은 다 지역마다 하나예요. 지역마다 하나. 그래가지고 그 지역의 이름을 붙여요. 제일 유명한데 강주교회, 강주교회, 매곡동 강주교회 성도 수가 5,000명이 돼요. 예. 그런데 이제 이런 데에 다 지식인들, 교수들, 의사들, 뭐 박사들 이런 사람들이 다 빠져 있어요. 엄청 그 활력이 있어요. 활력이 막 예, 이런 사람들은 얼마나 열심히 막 그 열정이란 걸 우리는 따라가도 못할 정도로 열정이 대단합니다. 여러분 여기 우리 목포교회는 어디 성자동에 있는 상락교회 옆에, 상락교회 옆에 거기가 이제 이요한 계열의 구원파 교회예요. 거기 다니시는 분들 보십시오. 그 이 열정이라는 건 아주 대단해요. 이단들이 더 열정이 더 대단해요. 예. 코로나 때 기존 기성교회들은 다 막 후퇴하는데 <laughs> 기성교회들은 문 닫고 막 그러는데 이단들은 막 부흥해요.
예, 그런 이요한 계열이 있고요. 권신찬 계열이 있습니다. 이 권신찬 계열은 굉장히 지금은 아주 사회적으로 매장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무리를 많이 일으켰죠. 예, 대표적인 게 최근에 유병언 사건 아시죠? 세월호 사건. 이게 이제 권신찬 계열의 구원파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연루가 돼 있습니다. 과거에 오대양 사건 아주 정말 무시무시한 그런 사건들이, 그러니까 이런 그 이단에 빠지면 그런 것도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이단에 빠지게 되면 미혹의 영에 사로잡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전혀 분별을 못 해버려요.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여러분 잘 아는 신천지죠. 신천지의 정식 명칭이 뭔지 아십니까? 신천지 예수교 장막 성전 그래요. 그래서 12지파, 베드로 지파, 먼 지파, 먼 지파. 그래서 이제 신천지에서 제일 이제 뭐랄까요? 이렇게 이만희 총회장의 최측근, 그 사람이 이제 광주의 그 베드로 지파예요. 근데 이번에 이제 그 반란이 일어났죠. 본부에서 이렇게 아웃시켜 버렸어요. 지금 이제 그 권력 서열, 그 승계 작업이 지금 들어간 것 같아요. 이만희 씨가 지금 95세잖아요. 어떤 사람이 이만희 씨가 절대 안 죽는데요. 그러면 죽는지 안 죽는지 보자. 네, 죽는지 안 죽는지 보자. 네, 그랬어요. 예, 그래서 우리 여기 목포역에서 이렇게 오다 보면 전에는 그냥 신천지 뭐 교회 이름도 애매하게 지었잖아요. 시온교회, 먼교회 이런 식으로. 지금은 이제 대놓고 뭐라고 합니까? 신천지 예수교 그 베드로 지파 목포 성전 이렇게 목포 장막 이렇게 돼 있죠. 광주 베드로 지파의 그 이제 목포 지부다 그 말이에요. 예. 신천지에 대해서 말 안 해도 여러분이 잘 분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가 주보에 짤막하게 신천지의 허무맹랑한 주장을 제가 적어놨는데 보십시오. 신천지가 어떤 주장을 하냐면 신천지가 경기도 과천을 성지화하려고 획책하면서 과천이 성경에 나오는 에덴 동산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그 과천을 성지화해 보려고 그래요. 에덴 동산이다 그렇게 말하고.
그리고 서울 청계산을 모세가 율법받은 시내산이라고 그렇게 주장을 한다고 그래요. 이게 얼마나 얼토당토 않은 말이냐. 시내산은 그 시내가 SINAI, 시나이, 시나이. 이집트 시나이 반도에 있는 산이어서 시내산이에요. 근데 이 신천지는 시냇물이 흐르는 청계산, 맑은 시냇물, 맑을 청자, 시내계자. 아이고 정말 이런 엉터리 방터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도 빠지는 것은 미혹의 영에 사람이 꽉 사로잡히면 전혀 분간을 못하는 거예요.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바보가 돼버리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교회 세계 복음 선교회. 여러분, 제가 정확한 지명을 말해주는 것은 여러분들이 혹시 주위 분들이 거기 이렇게 빠져 있으면 경고를 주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분들하고 오늘 결론이 뭐냐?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고 하면 안 돼요. 예. 괜히 같이 따라가서 뭐 전도사님 만나고 그러면 안 된다고요. 성경 공부하는데 한번 가보자. 왜 저한테는 안 오고 그 사람한테 갑니까? 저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성경 공부 좀 시켜주세요 해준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저는. 우리 기성교회가 이래요. 예. 이단 욕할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교회 세계 복음 선교회, 이거 어딘지 아시죠? 석현동. 예, 그거 하나님의 교회 세계 복음 선교회 건물은 다 똑같아요. 전국에 디자인이 다 똑같아. 예. 여기 뭐 하는 곳이냐? 어머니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예요. 교회도 아니죠. 그래서 그것도 제가 여기다 주보에 실어놨는데, 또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가 창조되었으니 하나님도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거는 한 10단 좀 돼. 10단. 하나님이 아버지 어머니가 있다는 것은 2단도 아니고 3단도 아니고 한 10단쯤 돼요. 이거는 지옥 제일 아랫목에 가야 될 사람들이에요. 이런 엉터리 주장을 왜 합니까? 예?
그래서 뭐라 그러냐? 그래서 교주 안상홍이 죽었어요. 정도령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 죽었어요. 이만희 안 죽을 것 같습니까? 죽는다고요. 그걸 믿어요? 그렇게 속아놓고 죽자 그의 부인인 장길자를 신격화하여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어요. 예. 여러분 믿으실랍니까? 예. 믿으시라면 믿으시고. 하나님 어머니. 천주교들이 이제 마리아 어머니라고 하더만 이제 하나님 어머니라는 소리까지. 얼마나 엉터리냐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이런 거를 나머지는 이제 말 않겠어요. 정통과 이단을 여러분 잘 구분해야 돼요. 정통과 이단, 사이비 이 세 가지를 구분해야 되는데, 정통은 뭐예요? 우리가 정통이에요. 왜 그러면 그 어떻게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왜 우리가 정통이냐? 정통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교회는 예수 십자가 부활 이후에, 승천 이후에 교회가 생겼죠. 교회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세워진 거예요. 사도들이 전한 예수의 복음, 예수의 행적, 예수의 죽음, 예수의 부활, 예수의 승천, 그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어요. 초대의 교회들이. 그것이 진행해 오다가 변질이 됐어요. 무엇에 변질이 됐어요? 로마 카톨릭에 의해서 변질이 됐어요. 지금 천주교죠. 천주교에 의해서 그 변질이 됐어요. 자꾸 미신적인 그런 요소들을 막 가미했어요. 성경의 교리에서 벗어나는 그런 주장들을 막 했어요. 심지어는 가장 타락했을 때는 죄사함을 어떻게 받냐? 교황이 면죄부를 만들어가지고 이거 100만 원에 사면 죄를 다 사해주겠다. 자기가 하나님입니까? 우리가 죄사함을 어떻게 받아요? 예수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는 자가 죄사함을 받는 것이지, 면죄부 샀다고 죄사함 받아요? 면죄부 샀다고 천국 가요? 여러분, 천주교에서 연옥이라는 것을 주장합니다. 여러분, 이 땅의 자녀들이 막 헌금 많이 하고 공 많이 들으면 조상이 지옥에서도 승격돼 가지고 천국 밑에 연옥에 간다고, 이 말이 돼요? 오, 그래. 현빈이, 이야, 현빈이 진짜 짱!
이게 정통이라면. 그래서 그 엉터리 방터리 로마 캐톨릭을 때려 부셨어요. 누가요? 종교개혁자들이요. 루터라는 분이 교황에게 맞짱을 떴어요. 호렬단신으로. 그래 종교개혁이 일어난 거예요. 1517년에. 우리가 그 종교개혁으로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자, 다시 믿음으로 돌아가자, 다시 은혜로 돌아가자. 그래서 우리가 그걸 지금 믿고 있는 거예요. 개혁주의자, 우리는 개혁주의자들이에요. 복음주의자들이에요. 말씀주의자, 말씀대로, 개혁주의 신앙대로 우리가 지금 믿고 있잖아요. 그것도 지금 현재 많은 교단들이 있어요. 그 중에 우리 합동교단이, 여러분이 다니시는 이 충현교회가 속해 있는 합동교단이 그래도 말씀 중심으로 신학을 하고 말씀 중심으로 믿고 그러지, 정통 중에 정통이에요. 그런데 요즘 이단들이 뭐라고 우리를 공격하냐면, 저것들은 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다. 저보고 바리새인이래요. 그리고 제사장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종교 지도자라 그러고, 예수님이 다 이제 이렇게 저주했던 그런 종교 지도자라고 저를 공격해요. 교회가 그렇게 다 그 율법주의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이제 새로 막 이렇게 자기들이 예수처럼, 예수님 당시 예수처럼 자기들이 이렇게 뭐 떠오르는 뭐처럼 그렇게 사람들을 미혹해요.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린데 이단은 다 지옥 갑니다. 이단은 다 지옥 가요. 우리 신앙이 내가 자꾸 내 신앙이 딱딱하게 굳어지고 그래서면 안 되겠지만, 우리는 더 종교의 기치로 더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고, 더 말씀으로 들어가야 되고, 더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렇게 가야지. 예. 뭐가 정통이고 뭐가 이단인지 분명히 구별할 줄 아셔야 돼요. 사이비는 뭘까요? 예, 이단은 끝이 다른 게 이단이란 말이에요. 사이비는 가짜예요. 기독교는 기독교인데 가짜 기독교. 비슷한 것 아닌데 아니에요. 비슷할 사자 아니 비자예요. 비슷한데 아닌 것, 유사한데 아닌 거예요. 여러분 유사품에 속지 마십시오. 유사품에 속지 마셔야 돼요. 신천지 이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사이비예요. 그거는 기독교라고 할 수도 없어요. 그래도 구원파는 좀 나서요. 예.
뭐 하나님의 교회 이런 거는 그냥 뭐 논할 가치가 없어요. 논할 가치가 사입이에요. 여러분 JM에서 정명석 그 교회입니까? 그게 목사입니까? 그하고 신앙을 논해요? 논할 가치가 없어요. 사입이에요. 예? 뭐 신옥주라는 사람이 그랬다죠. 여자 목사인데 피지섬이 뭐 에덴 동산이라고 그 신도들 다 끌고 가 거기 감금시켜 놓고 에덴 동산에 데리고 갔으면 잘 살아야지 왜 감금시켜 가지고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것에 빠진단 말이에요. 사입이에요. 사입이. 이단보다 더 떨어지는 사입이에요. 마이크 끄라니까 왜 안 꺼지? 10분이 넘어가지. 예, 오늘 안 됩니다. 더 이상 하면 안 돼요. <laughs> 학습 세례 10분 걸리고 성찬 10분 걸리고 안 돼요. 이단의 실체를 바로 아시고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떻게 하라고요? 이단을 경계하되 물리쳐라, 물리쳐라. 분별만 해서는 안 돼요. 물리쳐야 돼요. 예, 그리고 성경에 우리는 기록된 대로 믿어야 되고 또 그대로 올바른 복음, 성경적인 이런 교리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단이 득세해도 그냥 그런갑다 하세요. 예, 성경에 보면 말세에 득세한다 그랬어요. 예, 득세한다. 그러나 결국은 패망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믿음에 든든히, 특히 우리 이번에 오신 VIP 정말 잘 오셨, 정말 바른 교회에 오셨어요. 충현교회 어디다 내놔도요 정말 손색 없이 아무 문제 없이 여러분 안심하고 다니셔도 됩니다. 할렐루야.